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퇴근하고 와서 제가 요즘 잘 메고 다니는 10가지의 가방을 소개시켜드리고자 카메라를 이렇게 켰습니다. 평소에 제 일상 영상에서 제가 메고 있는 가방에 대한 문의를 꽤나 많이 받았는데, 그래서 정말 이렇게 제대로 가방 소개 영상을 찍어야겠다 싶었는데 그게 오늘이 되었고요. 이렇게 가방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매는 가방의 대부분은 명품과 같은 고가의 가방은 전혀 없고요. 디자이너 브랜드나 또는 쇼핑몰에서 구매할 수 있는 중저가의 가방들로 이루어져 있으니 정말 편히, 편히 저의 가방 소개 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10가지나 되는 가방이다 보니 저희 갈 길이 멀어요. 얼른 가방 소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가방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가방은 오늘도 제가 메고 간 가방이고요. 바로 요 가방입니다. 바로 요 가방. 많이들 보셨을 법한 가방이지 않나요? 이 아이보리색의 조셉앤스테이시 미니 스퀘어백. 정말 제가 요즘 잘 메고 다니는 가방 탑3인 것 같아요, 이 가방은. 왜냐면 제가 겨울에는 아이보리나 베이지색의 아우터를 굉장히 즐겨 입는 편인데 뭔가 조금 심심해 보일 수 있는 옷차림인데 이 가방만? 이 빨간색 스트랩에 이 가방만 딱 매주면 뭔가 밋밋한 그 착장이 뭔가 확 상큼해 보이는 느낌이 딱 드는 거예요. 확실히 이 스트랩 하나로 뭔가 착장의 포인트가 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가방을 되게 즐겨 찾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가방이 미니백인데 저는 또 보부상이잖아요. 그치만 이 가방의 재질이 너무 유연해서, 이 가죽이 유연해서 이 안에 지금도 이렇게 꽤나 많은 물건이 들어가 있는데 솔직히 여기서 충분히 더 들어갈 수 있어요. 더 많은 물건이. 그래서 물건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무엇보다 가볍고 가방이 가볍고 그리고 스트랩도 와이드인 편이라서 어깨가 전혀 무겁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가방을 되게 즐겨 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물론 이 가방을 이 빨간색 스트랩에 반해가지고 구매를 하기도 했지만 이 가방을 구매를 하면 이렇게 기본 스트랩도 같이 줘요.
아직 물론 뜯진 않았어요. 저는 이 스트랩을, 이 빨간색 스트랩이 너무 좋아가지고 기본 스트랩을 쓰진 않았지만 격식을 차려야 할 때나 아니면 코트나 자켓 같은 차분한 옷을 입을 때 이 가방을 매려면 이 스트랩을 교체를 해서 매줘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이 스트랩과 이 스트랩에 어떤 스트랩을 매느냐에 따라 너무 다양한 이미지를 주기 때문에 정말 여기저기 막 매기 좋은 가방이라서 저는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그리고 너무너무 제가 만족하며 쓰고 있는 가방이라서 뭔가 밋밋한 옷차림에 포인트 줄 만한 가방이 필요하다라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저는 무조건 1순위로 이 가방을 추천드릴게요. 정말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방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두 번째 가방은 바로 이 가방입니다. 이 가방도 영상에서 많이 보시지 않았나요? 제가 이 가방에 대한 문의가 올 때마다 수시로 댓글로 이 가방에 대한 이름을 알려드리곤 했는데 이 가방에 대해서 드디어 알려드리게 됐네요. 이 가방은 우선 요 직사각형만 보면 아실 분들은 아실 법한 바로 쿠론의 가방입니다. 쿠론이 뭔가 상징하는 직사각형이죠. 쿠론 가방이고 이건 제가 겨울이니까 포인트를 주려고 별도로 폼폼이를 인터넷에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달고 다닙니다. 뭔가 이 가방은 보시다시피 굉장히 베이직한 가방이잖아요. 이 딱 정사각형에 가까운 스퀘어 모양의 가방이고 각이 되게 잘 져 있어서 형태 변화가 없어서 너무너무 전 좋더라고요. 짐을 많이 넣거나 가방 안에 부피가 커져도 외형의 변화는 전혀 없어서 이 가방이 이쁜 모양이 유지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가방이 이쁜 것도 이쁜 건데 수납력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중앙에는 지퍼로 구성되어 있고 이 양쪽에는 별도의 공간이 구분되어 있는데요. 총 3개의 공간으로 구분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저는 여기는 립, 여기는 카메라나 간식거리, 여기는 예를 들면 안약이라든지 뭔가 잘 찾지 않는 빈도가 적은 것들을 넣어 다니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 안쪽에 카드 3개를 따로 꽂을 수 있는 공간까지 있어가지고 수납이 되게 잘 되는 가방이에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쿠론 가방 하나 구매하시려고 한다면 이 가방 무난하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가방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세 번째 가방은 바로 이 가방. 저의 What's in my bag에서 영상에서 보셨던 바로 오소이의 가방입니다.
어머, 소리가. 이 가방은 제가 생김새에 반해가지고 구매한 가방이고요. 뭔가 생김새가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뭔가 만두, 찐만두 같이 생긴 가방이에요. 뭔가 흔한 디자인은 아니죠? 저는 이렇게 뭔가 디자인이 흔하지 않는 가방에 구매가 되게 쉽게 되더라고요. 그치만 저는 보부상이기 때문에 수납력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긴단 말이에요. 근데 이 가방이 이렇게 여는데 딱 보시다시피 수납력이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거의 제 얼굴만한 공간인데 제 얼굴이 작진 않거든요. 제 얼굴만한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고 뭔가 닫는 것도 이렇게 독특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스트랩도 이렇게 와이드 형태여서 정말 어깨에 멜 때 정말 정말 무리가 안 가고 이렇게 멜 때나 그리고 가로질러 멜 때나 어떻게 매든 너무 캐주얼해 보이고 편해서 저는 이 가방을 잘 메고 있어요. 그리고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저는 요즘 계절보다는 뭔가 흰 티에 청바지, 흰 티에 흰 블라우스에 청바지 그렇게 가볍게 매주는 게 전 제일 이쁘더라고요. 요즘 계절에도 물론 잘 메고 다니는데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베이지나 아이보리색 아우터랑도 물론 무난하게 잘 어울리지만 네이비색? 네이비색 아우터랑 같이 매주니까 뭔가 이 가방이 포인트가 되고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가방도 제가 잘 메고 있습니다. 여전히. 네 번째 가방. 네 번째 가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가방은 바로 이 가방. 바로 유르트라는 디자이너 브랜드의 가방이고요. 지금은 물건이 없어가지고 되게 납작해 보이는데 이 가방 또한 되게 독특한 디자인이에요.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가방은 이 머스타드 색깔, 제가 좋아하는 이 노란 색깔 가까운 머스타드 컬러의 가방이고요. 전면에서 봤을 때는 이 뭔가 마름모? 마름모 모양인데 안에 물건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정사각형에 가까운 가방이 됩니다. 이렇게. 뭔가 미니백인데 이 가방 또한 부피가 안에 수납력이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이렇게 납작해 있었을 때는 부피가 생각보다 수납력이 별로 좋지 않은 가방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물건을 막 집어넣으니 정말 카메라부터 지갑이랑 저의 팩트, 립스틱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보기보다 수납력이 굉장히 좋은 가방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가방을 구매하게 된 첫 번째 이유는 이 컬러감도 컬러감인데 이것 또한 가방이 독특해요, 디자인이. 디자인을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이건 이렇게 물건을 집어넣고 똑딱이로 우선 닫은 다음에 이 긴 끈, 반대편의 긴 끈을 여기 손잡이 안에 통과시켜서 이렇게 매주는 가방이에요. 그래서 저는 정말 뭔가 복조리 형태의 귀여운 가방이란 이미지가 굉장히 강했고, 그리고 이 가방의 가죽이 너무 부드러워요. 정말 이 가방을 구매하신 후기를 보면 가죽이 너무 부드러웠다라는 후기가 대다수일 정도로 가죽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물론 이 가방은 요즘 계절에도 포인트로 많이 메고 다니기도 하는데 특히 봄, 여름에 제일 많이 맸던 것 같아요. 제가 봄, 여름에는 하얀색이나 아이보리색 블라우스와 같은 상의를 되게 즐겨 입는데 그런 블라우스에 상의를 입었을 때 좀 밋밋해 보이는 착장인데 이 가방을 하나를 탁 매주면 뭔가 상큼해 보이더라고요. 포인트가 돼서 좋기도 했고 그래서 봄, 여름에 이 가방을 되게 자주 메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가방. 다섯 번째 가방은 바로 요 르마스크의 가방입니다. 뭔가 이 가방도 디자인에 반해서 일단 제 눈길을 먼저 끌었고요. 이 가방 자체는 다른 가방들과 독특하게 외형이 마름모꼴이에요. 마름모꼴. 그래서 뭔가 독특하다, 이쁘다 라고 싶었고, 그리고 이 가방이 컬러가 거의 20여 가지 가까이 되는 컬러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저는 대부분의 분들은 버건디 컬러나 아이보리색, 그리고 검정색 이 세 컬러를 많이들 구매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미 버건디색 가방도 하나 있고 머스타드도 있고 그리고 검정색 가방은 많고, 그래서 조금 색다른 색의 가방을 구매하고 싶다라고 해서 막 뒤적뒤적 거렸는데 이렇게 배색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가방이 있는 거예요. 위는 그레이색이고 아래는 아이보리색. 뭔가 그레이와 아이보리색 구성의 가방을 저는 잘 보지 못했던 것 같거든요. 다른 브랜드에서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 두 컬러의 구성이 뭔가 고급지게 구성되어 있어서 이 컬러 때문에 일단 구매했던 것 같아요. 만약에 흔한 컬러로밖에 구성이 안 돼 있었다면 저는 이 가방을 구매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트랩 역시 여기 한쪽은 그레이, 한쪽은 베이지색으로 저는 지금 그레이가 겉으로 보이게 스트랩을 매뒀는데 스트랩을 거꾸로 매면 정말 이렇게 아이보리색이 겉으로 나올 수 있게도 멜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의 가방이에요.
이 가방은 겉이 약간 단단하게 잘 잡혀있는 형태고 가죽도 약간 단단한 재질이어서 수납력은 기존에 이 앞에 보여드렸던 부드러운 말랑말랑한 가방들에 비해서 수납력은 좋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저 같은 경우는 카메라나 팩트 들어갈 만한 건 다 들어갔었던 가방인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는 수납력이 나쁘진 않은 편의 가방이에요. 그리고 특히 제가 이 가방이 좋았던 점 중에 하나는 저 같은 경우는 밖에서 가방을 열고 닫고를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보통 가방을 밖에서 열 때 두 손으로 이렇게 열진 않잖아요. 한 손으로 열고 한 손으로 닫는 편인데 보통 제가 갖고 있는 대부분의 가방들은 이렇게 열고 닫았을 때 닫을 때 잘 안 닫히는 거예요, 한 방에. 그래서 결국 이 나머지 한 손으로 가방을 잡고 이렇게 닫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이 가방은 정말 한 손으로 이렇게 탁 해도 닫힐 만하게 너무 잘 닫혀요. 지금도 보세요. 너무 잘 닫히잖아요. 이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가방을 너무 만족해하면서 쓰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 정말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이제 여섯 번째 가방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섯 번째 가방은 바로 요겁니다. 스탠도일의 가방이고요. 되게 유일한 레드빛 가방이에요. 제가 다른 가방도 막 보셨다시피 제가 밋밋한 아우터에 가방으로 포인트를 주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뭔가 우연히 버건디나 레드빛 나는 컬러의 가방을 너무 갖고 싶더라고요. 근데 제가 버건디랑은 조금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버건디 액세서리가 정말 없는 편인데 제가 정말 정말 우연히 스탠도일의 그 인스타그램 광고를 봤는데 이 가방을 출시한다는 그런 광고였어요. 근데 그 광고에 나와 있는 이 가방의 이미지가 버건디색도 아니고 레드색도 아니고 그 사이색으로 보이는 이 컬러의 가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버건디가 안 어울리는 제게 이 가방이 눈에 띄어가지고 이 가방을 예약을 걸어놓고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약을 걸고 한 2주 정도 기다려서 받은 가방이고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역시 이런 컬러는 요즘 계절이 되게 어울리잖아요. 이 가방은 이 형태를 봤을 때, 쉐입을 봤을 때 다른 가방들이랑 다르게 조금 유니크해요. 일단 스퀘어도 아니고 라운드도 아닌 가방 형태를 가졌고 일단 이 끄트머리가 약간 라운드 형태가 져 있기 때문에 뭔가 그냥 쭉 밋밋하게 떨어지는 스퀘어 가방이었으면 저는 구매를 안 했을 것 같은데 끝에 라운드가 들어가 있어서 다 제가 가지고 있는 가방들과는 차별화가 있어서 이 가방을 구매했습니다.
이 가방 역시 안에 별도 공간 없이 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세 개는 카메라나 지갑, 팩트 다 들어갈 만큼 충분한 여유 공간이 있는 가방이에요. 그리고 이 안쪽에는 카드 한 장이 들어갈 수 있는 별도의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가방이 두 가지로 멜 수 있는 가방이에요. 지금은 제가 이렇게 끈을 짧게 조절해가지고 이게 짧은 형태, 짧은 스트랩 형태의 가방으로 지금 보이는데 이 가방 끈을 조절해주면 다른 가방들과 동일하게 긴 끈의 가방으로 멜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맸을 때는 약간 고급진 느낌을 줄 수 있는 가방이고요. 스트랩을 길게 늘려 맸을 때는 일반적인 데일리 가방의 느낌을 줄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 가방 자체가 두 가지 끈 형태로 멜 수 있는 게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고요. 이 겉에 가죽 역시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보기에는 이렇게 각이 져 있는 가방이라서 가죽도 딱딱한 거 아니야? 라고 싶으실 것 같은데 만져보면 굉장히 부드러운 형태의 가죽 가방이라서 무난하게 만족하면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곱 번째 가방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일곱 번째 가방은 바로 요겁니다. 질 스튜어트의 버킷백 형태의 가방입니다. 재질은 빳빳한 가죽이고요. 이건 역시 일반 다른 버킷백과 동일하게 이게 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에 소지품을 집어넣고 똑딱이를 누른 뒤 이걸 끈으로 쪼아주는 가방 형태인데요. 버킷백 자체가 여기저기 메고 다니기 좋은 형태의 가방이라서 이건 역시 굉장히 무난하게 잘 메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에요. 그리고 뭔가 이 안에 보일 듯 안 보이는 이 핑크색의 안감으로 인해서 알게 모르게 포인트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치만 다만 이 가방의 단점, 확고한 단점을 제가 느꼈는데 이 가방 자체가 너무 빳빳해서 버킷백은 이 끈으로 조아줬을 때 이 조인 모양? 이 조인 모양 형태가 고정이 되게 잘 돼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끈이 고정이 안 돼요. 그래서 고정이 안 돼서 이 형태가 뭔가 자꾸 벌어지는 이 형태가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 자꾸 벌어지고, 그리고 혹여나 이게 별도의 지퍼나 그런 고정이 되는 부분이 없는데 소지품이 새어나올까 하는 걱정이 되게 들긴 하지만 되게 여기저기 매기 좋은 가방이라서 무난하게 패딩이나 캐주얼하게 뭘 멜지 할 때 이 가방을 잘 메고 다니는 것 같아요.
이제 여덟 번째 가방입니다. 여덟 번째 가방은 바로 요 찰스앤키스 가방. 찰스앤키스 가방입니다. 이 가방을 구매한 사유는 다른 가방들과는 다르게 바로 태연님 때문입니다. 제가 여자 아이돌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특히 오래전부터 태연님을 되게 좋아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태연님의 공항 패션에서 이 가방을 메고 있는 걸 봤는데 마침 그 가방이 제가 평소에 좋아하던 찰스앤키스의 가방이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연예인들이 메고 다니는 고가의 가방이 아닌 저가의 가방 브랜드라서 쉽게 제가 접할 수 있었고, 근데 국내에는 없어서 제가 이거를 직구를 해서 한 3주? 3주 정도 기다려서 제 손에 들어온 가방인 것 같아요. 실제로 보면 뭔가 노란기, 주황기와 노란기가 많이 나는 아이보리 베이지색 형태의 가방이고요. 중앙에 골드 리본이 포인트가 되는 미니백입니다. 손잡이 역시 겉면에 메탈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 귀여운 미니백이에요. 그래서 이 메탈 포인트랑 이 리본 때문에 살짝 가방이 귀여워 보이고 여성스러워 보이고 약간 고급져 보이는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안감은 버건디색 에나멜로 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건 역시 제가 보부상인데도 불구하고 카메라나 팩트나 제가 기본적으로 넣어 다니는 소지품을 넣고 다니는 데는 전혀 부담이 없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은 이렇게 스트랩을 매뒀는데 이 가방이 아무래도 핸들 쪽에 포인트가 되다 보니 이 끈 없이 그냥 손에 들고 다니는 게 제일 귀엽고 뭔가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이 가방이 좋은 점이 이건 똑딱이가 아니라 여기 자석 형태로 열고 닫는 거라서 너무 물건을 빼고 넣고 하기가 너무 간편한 거예요. 왜냐면 빼고 바로 딱 내려놓기만 하면 바로 가방이 닫혀서 정말 제게는 열고 닫고를 자주 하는 제게는 가장 큰 장점이라서 이 가방을 더더욱 잘 메고 있고요. 이 가방 역시 직구를 했을 때 6, 7만 원? 6, 7만 원대 정도 되는 가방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배송기간에 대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꽤나 받긴 했지만. 그리고 아홉 번째 가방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아홉 번째 가방 역시 자주 보셨던 바로 이 가방입니다. 앞에 보셨던 뭔가 쿠론 가방이랑 비슷한 느낌의 가방이죠. 이건 역시 정사각형의 스퀘어백입니다. 이건 역시 되게 베이직한 가방이죠. 되게 메탈이나 포인트가 될 만한 것 아무것도 없이 정말 깔끔한 스퀘어백이고요. 정사각형에 가까워요. 그래서 정말 코트든 패딩이든 여기저기 어떠한 아우터 입기 굉장히 무난하고요. 이 안에는 이렇게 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가방 크기가 이때까지 제가 보여드린 가방들 중에 딱 보기에 외관이 제일 커서 당연히 수납력도 좋은 편이고요. 다만 다른 가방들에 비해서 높이가 어느 정도 있다 보니 그 가방에서 물건을 찾을 때 조금 시간이 걸린다는 거. 왜냐면 별도의 구분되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그치만 외관 자체가 굉장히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생긴 디자인의 가방이라서 굉장히 여기저기 막 메고 다니기 좋은 가방이에요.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10번째 가방입니다. 이건 어디서 구매를 할 순 없는데 제가 약간 사심을 담아가지고 이 가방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 가방도 이 앞에 쿠론이나 여러 가방들과 못지않게 굉장히 문의가 많았던 가방이거든요. 이 가방이 뭔가 이렇게 생긴 가방은 제가 가방 구경을 되게 많이 하는데도 이렇게 생긴 가방의 디자인은 정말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 가방은 제가 친구랑 대만 여행 갔을 때 정말 우연히 들린 그 로드샵 가게에서 이 가방이 바로 딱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거예요. 정말 제 취향에 가까운, 아주 제 취향을 저격하는 가방이어서 저는 그 많은 옷들 중에 저 가방 좀 보여주세요 라고 해서 냉큼 이 가방을 구매한 거고요. 이 가방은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형태의 가방이고 다른 가방들과 차별화가 있게, 그러니까 가방이 일단 열리는 것 자체가 되게 독특해요. 이렇게 열리는 거고 가방 자체도 여기에 자석이 있어서 툭 하면 닫히는 가방이에요. 가방 끈도 보통의 이렇게 탬버린 형태의 가방들은 끈들이 이렇게 많이 달려있는데 얘는 가방의 이 가로와 반대되는 이렇게 끈이 매달려 있어요. 안쪽으로. 그래서 뭔가 가방을 멜 때 너무 독특하게 귀엽게 매져가지고 이 가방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물론 딱 보기에도 수납력은 막 좋진 않아요. 당연히 각이 져있지 않으니까 물건이 들어가는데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을 테고, 그리고 별도의 잠금 장치가 없기 때문에 물건이 새어나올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디자인, 뭔가 유니크한 디자인 때문에 이 가방을 굉장히 좋아하고 있고요. 그리고 뭔가 개인적으로 퍼 아우터에는 스퀘어 형태의 가방보다는 이렇게 동그란 라운드가 들어간 가방이 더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퍼 아우터를 입었을 때 이 가방을 특히나 무조건 잘 매주고 있습니다. 뭔가 귀여움을 조금 살짝 더해주는 느낌. 그래서 이 가방은 제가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실 때마다 살짝 그 죄책감과 마음이 아팠어요.
이걸 알려드리고 싶어도 알려드릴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이 가방이 마음에 드는 것도 마음에 드는 건데 이 가방을 볼 때마다 친구와 갔던 여행? 그때 여행지의 추억이 떠올라서 더 이 가방에 애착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정말 해외여행이나 다른 여행지에 갔을 때 가방이 아니더라도 이런 작은 소품을 하나 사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그때 있었던 여행에 대한 추억을 자주 떠올리게 해주는 소품이랄까. 그래서 저는 이 가방을 디자인뿐만 아니라 너무 잘 사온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요즘 즐겨 매는 10가지 가방, 10가지 가방 소개가 끝났고요. 아무래도 제가 평소에 좋아하고 즐겨 매는 가방들이라서 뭔가 단점을 적나라하게 말 못하고 장점만 두서없이 늘어놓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객관적인 소개가 되지 못했던 점, 이 점 참고하셔서 가방 소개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런 제품 소개? 뭔가 가방 소개와 같은 영상을 처음 찍어서 다소 문장 구사가 두서없거나 정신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 점 역시 참고하셔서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정신없고 산만한 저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때까지 누구보다 행복하세요. 정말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해요.